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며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부활은 승리의 기쁨입니다. 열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가 구조 헬리콥터의 밧줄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 줄은 열한 명을 달고 갈 만큼 튼튼하지 못했습니다. 부득이 한 명이 손을 놓아야 했지요. 어느 누구도 감히 입 밖에 낼 수 없어서 침묵하고 있는데 마침내 여자 한 명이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떠나지요. 여자로서 저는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 항상 희생해왔고 또 그런 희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남자들이란 여자들의 그런 희생을 당연하게 받아왔잖아요. 이 여자의 말이 끝나자마자 열 명의 남자들은 모두 박수를 쳤습니다. 남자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참고로 아직 여자는 밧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활은 승리의 기쁨, 승리의 깃발, 승리의 찬가입니다. 어둠에 대한 빛의 승리요, 거짓에 대한 참의 승리이며 죽음에 대한 생명의 승리입니다. 승리의 기쁨으로 부활 노래를 부릅시다. 되살아오네 우리 속에서 영원한 승리의 기쁨으로 죽음의 사슬 끊고 죄악의 세력 물리치고 승리의 기쁨으로 되살아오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마리아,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부활은 구원의 춤입니다. 사자와 소가 결혼을 했습니다. 사자는 소에게 정성을 다해 고기를 물어다 줬습니다. 소는 사자에게 싱싱한 풀을 가져다 줬습니다. 행복했을까요? 사자에게는 고기가 구원이요, 소에게는 풀이 구원입니다. 부활은 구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로서 전쟁 중입니다. 우리가 행복의 나라로 가려고 하면 꼭 이 분단의 상태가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이 한반도의 구원은 종전을 선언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전쟁과 굶주림, 기후변화와 전염병과 같은 불행의 뿌리에는 인간의 죄와 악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 세계의 구원은 치유하고 회복하고 평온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춤을 추며 부활 노래를 부릅시다. 되살아오네 우리 속에서 영원한 구원의 춤으로 어두운 밤을 지나 동트는 새벽 깨우고서 구원의 춤으로 되살아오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부활은 희망의 찬송입니다. 부활 절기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부활 주일을 정하는 방법이 춘분 지난 보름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로 정해집니다. 춘분이라는 양력과 보름이라는 음력이 만나듯 자연과 호흡하며 희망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매 주일이 작은 부활절이죠. 오늘은 큰 부활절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교회가 되었고 모인 날이 주일이 되었기 때문에 부활은 교회에 희망을 줍니다. 교회가 생기면서 가장 오래된 절기가 부활절이고 부활절이 오기 위해서 사순절이 예비되었고 부활절이 지나서 공포와 좌절, 수치와 분노, 놀람과 혼돈, 두근거림과 감격 이후에 성령 강림절이 오고 지나놓고 보니까 예수 탄생도 기념하게 되었습니다. 부활은 교회와 온 세상의 희망이 됩니다. 심청가 중에 신봉산 눈 뜨는 대목이 있습니다.
심청황후 거동보아라. 버선발로 우르르르르 부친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라 아버지라니 누구요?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무남 동녀 외딸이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석삼년이요. 아니 내 딸이라니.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눈이 꿈쩍꿈쩍 꿈쩍꿈쩍. 심청이 살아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며 자기 희생의 십자가 사랑으로 아버지 눈을 뜨게 하고 동시에 온천하 맹인들의 눈을 다 뜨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찬송합니다. 곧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고 부활의 징표가 되고 부활의 약속이 되고 부활의 보증이 되고 부활의 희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희망의 찬송으로 부활 노래를 부릅시다. 되살아오네 우리 속에서 영원한 희망의 찬송으로 거짓된 무리 이겨 진실의 세상 향해 가며 희망의 찬송으로 되살아오네. 부활 노래를 부르며 살아야겠습니다. 승리의 노래, 구원의 노래, 희망의 노래를 우리 삶에서 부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둠을 이기고 거짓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빛으로 참으로 생명으로 부활하신 주님, 축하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부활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죽음, 죄, 악을 이긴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전쟁, 굶주림, 질병으로부터 구원의 춤을 추게 하옵소서. 두려움, 공포, 혼돈으로부터 희망의 찬송을 부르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